네, 107번입니다. 자, 주어진 다항식을 자, 1차식으로 나눈데, 자, 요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자, 그리고 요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요, 서로 같더라. 자, 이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뭡니까? 자, x 더하기 3으로 나눈, 얘로 나눈 뭐를 구하라? 나머지를 구하라. 그럼 여러분 이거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나머지 찾는 방법을 기억하셔야 되겠죠. 자, 우리 자, fx라는 다항식이 있어요. 자, 이 아이를 1차식 x 빼기 알파로 자, 나눈 나머지라는 말이 나오면 어떻게 했죠? 자, 이 아이가 0 되는 x값을 대입을 하면, 즉 x자리 알파를 대입하면 그게 바로 나머지였잖아요. 이게 나머지였습니다. 나머지. 이게 나머지 정리죠? 자, 근데 얘도 마찬가지야. 자, 얘가 0 되는 x값을 대입을 합니다. 그럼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겠다는 소리죠. 자, 그럼 마이너스 1 더하기 a 더하기 5, 자, 더하기 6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요 녀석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마찬가지 얘가 0 되는 x값을 대입을 하는 거야. 그럼 x에 2를 대입하겠죠. 자, 그럼 8 더하기 4a, 자, 마이너스 10 더하기 6이 나머지가 되는데 그 나머지가 서로 어떻대요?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a 값을 구할 수가 있겠다. 그죠? 자, 10 더하기 a가 되고, 자, 여기는 자, 14에다가 10을 빼기 4 더하기 4a네요. 자, 그러면 6은 3a가 되어서 자, a 값이 이렇게 구해지죠. 자, 그때 무엇을 물었느냐? 자, 다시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물었으니까 자, 요 아이가 0 되는 x값만 대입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x에 뭐 대입하면 됩니까? X에 마3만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주어진 식에요. 자, 그럼 x에 마3 대입을 해주자. 그럼 마이너스 27 되죠? 자, 플러스 9a 되죠? 자, 플러스 15 되죠? 자, 플러스 6. 얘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값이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a 값도 구했으니까 자, a가 2라고 구했잖아요. 얘는 자, 21입니다. 자, 얘는 마이너스 9죠. 자, 정답은 12가 되겠네요.